말씀 창세기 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올려놨는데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보입니까?
네.
하나님이 이르시되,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아멘. 오늘은 창조의 그 다음 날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하였습니다. 지난번에 어떤 내용이었는지 기억이 나십니까?
셋째 날.
예, 창조의 이틀, 이런 제목으로 지구를 아름답게 조성하기 위하여서 오신 삼위 하나님과 관련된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지요. 그리고 첫째 날에 빛을 창조하시고 둘째 날은 뭘 만드셨다 그랬습니까? 둘째 날은 궁창을 만드셨다. 다 좋았더라라고 하셨는데 궁창을 만드실 때는 좋았더라라는 말씀이 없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둘째 날에는 궁창을 만드실 때는 좋았더라라는 말씀이 없습니다. 저는 그 내용을 십자가와 관련해서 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물을 가르시고 궁창을 통하여서 하늘을 내신 하나님께서 옆구리가 터지면서 흘러나오는 물과 피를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의 십자가는 많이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우리에게 손해가 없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백성들에게 손해가 없다. 그래서 한 번 더 생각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천지창조의 그 다음 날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셋째 날에 창조의 이야기를 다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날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다고 합니까? 제일 먼저 하신 일이 무슨 일을 하셨어요? 셋째 날, 첫째 날 빛을 만드시고 둘째 날 하늘을 만드시고 셋째 날에 제일 먼저 하신 일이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천하의 물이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한 곳으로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라. 물을 한 곳으로 모이는 일을 하셨습니다. 물을 한 곳으로 모이, 모이게 하니까 뭐가 드러났다 그랬습니까?
땅이
무치.
아, 묻이 드러났다. 그 묻을 우리는 땅이라고 하지요. 그 물을 어떻게 하면 한 곳으로 모을 수가 있습니까? 물이 어떤 물건처럼 한쪽에 재놓을 수가 없잖아요. 차곡차곡 재놓을 수도 없는데 어떻게 하면 물이 한 곳으로 모일까? 여러분들 시골에서 우리 이수기 지사님 그 우리 그 하면서 그 우리 논농사는 안 지어보셨지요? 예, 밭농사만 지어밖에 보셨기 때문에 물이 한 곳으로 모이는 거 이해가 될는지 모르겠습니다. 물이, 물이 한 곳으로 모이도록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저수지,
빗자루로 쓸면 됩니다.
예?
저수지만
빗자, 빗자루로 가지고 쓸면 됩니다.
아마 빗자루가 쓰면 돼요. 빗자루로 쓸어도 물이 또 원래 있던 곳으로 또 모일 건데, 물이 한 곳으로 모이도록 하려고 그러면은 파든지 파든지 땅을 올리든지 둘 중에 하나 해야 됩니다.
엉덩이가 하든지 땅에 올리든지
그래서 성경은 이런 정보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시편 백사 편 팔 절 구 절. 참 성경은 참 놀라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시작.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정하여 주신 곳으로 흘러갔고 산은 오르고 골짜기는 내려갔나이다.
주께서
주께서 물의 경계를 정하여 넘치지 못하게 하시며 다시 돌아와 땅을 덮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이곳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천연계에 아주 놀라운 그리고 중요한 법칙 하나를 만드셨습니다. 무엇입니까? 물에 뭘 정하셨다고요?
경계.
물의 경계를 정하셨다. 물은 항상 땅보다 어디에 있도록 하셨어요?
낮게.
땅 아래에 있게 하셨다. 그래서 그 물이 땅의 경계를 넘어서 땅에 넘치지 못하게 땅을 덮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셋째 날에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이 지금까지 지켜, 잘 지켜져 오고 있습니까?
네.
예, 혹가다 쓰나미와 같은 것이 예, 있어서 어, 그렇지만은 아직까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내용들이 잘 지켜지고 있습니다. 물이 땅을 덮는 그런 일들이 없다 하는 것이지요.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정하여 주신 곳으로 흘러갔고, 뭐가 흘러갔다는 말입니까?
물이.
물이 흘러갔다는 말이지요. 정하여, 정하신 곳으로 흘러갔다. 그리고 그 물이 어떻게 흘러간지 그 다음 기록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산은 어떻게 하고요? 산은 오르고 골짜기는 내려갔나이다. 지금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린지 이해가 됩니까?
셋째 날, 하나님께서 셋째 날에 만드신 그 과정을 지금 시편 기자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산은 오르고 아까 창조에 관한 기, 기사를 보니까 물을 한 곳으로 이렇게 모으시고 했잖아요. 물을 한 곳으로 모았는데 그 물을 어떻게 모았는지 시편 백사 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니까 물이 한 곳으로 모이더랄까요? 산이 어떻게 하니까요? 산이 올라가니까 산이 올라가니까 그 낮은 곳은 골짜기가 되고 물은 산 꼭대기에 있습니까? 골짜기에 있습니까? 물은 자연적으로 골짜기로 내려갔습니다. 이런 내용을 또 베드로는 이렇게 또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오 절입니다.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어디서 나왔다 그럽니까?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땅이 어디서 나왔다 그럽니까?
물에서 나오죠.
땅이 물에서 나왔다. 이 다음에 이 나중에 우리가 살 땅은 어디서 나온 땅인지 혹시 아십니까? 나중에 우리가 마지막에 살 땅은 물에서 나오지 않고 그때는 불에서 나옵니다. 맞습니까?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까? 온 세상이 다 하나님께서 불로 다 정결케 하시고 난 다음에 땅이 새롭게 되는 그런 내용을 우리는 요한계시록 통해서 보게 되지요. 성경은 땅이 창조될 때에 땅이 물에서 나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사람이 태어날 때에 물에서 태어난다는 거 아십니까?
네.
아빠들은 잘 보지 <laughs> 않아가지고 잘 모를 수 있지만은 우리 어머니들은 잘 아시죠? 아기가 생기면은 엄마 뱃속 양수 속에서 몇 달을 산다고 합니까? 열 달. 양수 물 속에서, 물 속에서 열 달을 살다가 양수가 터지면서 나온다고 하지요. 어, 그래서 머리 좋은 사람들은 아기가 물 속에 있었기 때문에 금방 태어날 때 물에 잡아당겨 놓으면은, 물에 땡겨 나오면은 물에서 산다 그래요. 그래서 그때부터 어, 이 물과 아주 관련된 이런 교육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지구 창조하고 아이가 태어나는 거하고 좀 비슷한 거, 비슷하다는 그런 생각을 해보셨습니까? 성경은 지구 태어날 때도 물에서 태어났고 모든 생물이 태어날 때마다 다 물에서 시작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떤 안식학교 교사분이 안식학교 시간에 아주 오래전입니다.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사람은 몇 번 태어나고 몇 번 죽을까요? 하고 이렇게 물었어요. 제가 여기서 한번 물어볼까요? 사람은 몇 번 태어나고 몇 번 죽을까요? 하고 묻는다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우리 감림 누님은 잘 모르시죠? 사람은 몇 번 태어나고 몇 번 죽을까?
한 번 태어나면 한 번
예. 그래서 우리 안식학교 반생들이 가만히 있으니까 그 교사분이 저를 딱 지목해가지고 건장로 대답 한번 해보라 그러더라고요. 그분은 오랫동안 작업사역을 같이 하시던 분이라 가지고 저분, 그분은 저 먼 데서 하고 저는 이쪽에서 하고 하시던 분이라 가지고 저를 잘 아신 분입니다. 그래서 <laughs> 저보고 한번 대답을 해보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한 번 태어난 사람은 두 번 죽고, 두 번 태어난 사람은 한 번 죽습니다. 제가 그런 <laughs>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덧붙여가지고 두 번 태어난 사람은 한 번도 안 죽을 수 있습니다 하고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아시는 분 다 아시죠? 예. 우리 감리민 누님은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죠? 네. 최봉수 자매님은 그거 아신지 그것도 안 들어보셨죠?
처음 듣습니다.
예, 처음 들었지요? 이제, 이제 성경을 계속해서 배우시고 하면은 그게 무슨 말씀, 무슨 이야기인지 압니다. 우리가 한 번 태어나는 거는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는 것을 가지고 한 번 태어난다 합니다. 엄마 뱃속에서 한 번 태어난 사람이 한 번 태어나면은 두 번 죽는데 두 번 죽기 싫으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다시 태어나.
한 번 더 태어나야 된다.
거듭나야 된다.
그렇죠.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한 번 태어난 사람은 죄가 이 세상에서 나이가 들어가지고 그렇게 살다가 죽고, 다시 죄의 세상을 심판할 때에 그때 죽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다시 살립니다. 다시 살려가, 살려가지고 자기 죄로 인하여서 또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태어난 사람은 몇 번 죽어요?
두 번.
두 번 죽어요. 그래서 두 번 죽기 싫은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시 태어나야.
한 번 더 태어나야 한다. 두 번 죽는 사람은 잘못하면 세 번 죽어요. 어떤 사람이 세 번 죽습니까? 아주 모질게 예수님을 박해하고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아주 모질게 박해한 사람은 예수님 오실 때에 특별 부활에 그들이 살아납니다. 살아나가지고 예수님 강책에 의하여서 다시 죽고 심판의 날 다시 살려, 살아, 살아서 또다시 죽으니까 몇 번 죽어요?
세 번.
세 번 죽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세 번 죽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안 되죠.
이재명이 대통령 되는 것보다 우리는 절대로 어떤 일이 있어도 세 번 죽어서는 안 된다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엄마 뱃속에 태어난 사람은 한 번 더 태어나야 된다. 이것을 가지고 우리는 뭐라 합니까?
거듭난다는 거.
예, 거듭난 것을 가지고 외적으로 표현하는 것을 가지고 뭐라 합니까?
침례.
침례라고 하지요. 침례. 침례를 다른 말로 하면 뭐라고 한다고요? 또다시 태어나는 것. 또다시 태어나는 것. 제가 저 장류에 있을 때 아주 특별한 침례식을 하였습니다. 한 분이 교회에 나오셔가지고 성경을 배우고 침례를 받게 돼가지고 침례를 받았는데 그 어머니가 딸내미 침례받는 것을 구경하기 위해서 오겠다고 그래요. 어머니는 다른 교회에 다니는데 몸이 불편하셔가지고 교회도 제대로 못 다니시고 어, 그런데 그날 교회 오시겠다 그래가지고 제가 모시고 왔습니다. 연세가 아주 높으신 분이죠. 그래서 저 산에, 산중에 가서 웅덩이에다가 아, 그분이 침례를 받았습니다. 침례를 받는 것을 이 할머니가 보고 눈이 둥그레졌어요. 저거다! 하여, 저거. 그 할머니가 저거다! 그래요. 그러면서 다 마시고 난 다음에 무슨 이야기 하냐면 네가 받는 것이 진짜 침례다. 나 그 침례 받고 싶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나 그 침례 받고 싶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받고 싶다면 드려야죠. 그래서 할머니가 연세가 높으시기 때문에 그 물에 웅덩이에서 못 드리고 그 집으로 가가지고 그 집에 욕조에다가 어, 몸이 불편하시고 힘드시니까 욕조에다가 물을 가득히 담아놓고 할머니 들어가시라 해놔놓고 목사님이 밖에서 이 장군은 침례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연세가 높으시고 몸이 불편하신 분은 꼭 강이나 냇가에나 침례탕에 안 들어가도 된다는 겁니다. 어디에 들어가든지 침례하는 목사님을 따라서 물속에 들어갔다가 나오면은 그것이 뭐랄까요?
침례.
그것이 침례고 다시 태어나는 것이다. 제가 왜 이런 이야기 드리나 하면은 우리 감리미 누님이 몸이 불편하시니까 침례 받으라 하면은 걱정이 될까 싶어서, 아이고 그 지난번에 보니까 침례 받는 보니까 이만큼 높은 데 올라가가지고 그 밑에 들어가서 그것도 나오기도 힘들고 그래서 그래서 걱정하실까 싶어서 그렇게 안 해도 다라이 다라이에 갖다 놔놓고 그 앉아가지고 뒤로 누웠다가 일하면은 된다. 그래서 그렇게 다라이에서 받든지 못에서 받든지 어디서 받든지 어떤 방법을 하더라도 반드시 침례는 받아야만 몇 번 안 죽는다.
세 번.
네, 두 번 내지 세 번 안 죽는다. 우리가 그렇게 하기 위하여서 악인의 부활에 일어나지 않고 의인의 부활에 일어나기, 일어나기 위하여서 두 번 죽는 그런 일을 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서 우리는 반드시 두 번 태어나야 되는데, 내가 싫어도 무엇은 받아야 된다고요? 내가 싫어도 침례는 꼭 받아야 된다.
네,
땡기는데 무슨 식습니까?
예, 예. 그 엄마 뱃속에, 엄마 뱃속에 들었다가 몇 달 만에 엄마가, 엄마 뱃속에서 몇 달 만에 태어납니까?
열
열 달 만에 태어나는데 우리 감림 누님 교회 나오신 지가 몇 달 되어 갑니까?
모릅니다.
예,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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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일곱 달 정도 돼가지요. 석 달 있으면 태어나야 되는데 아직까지 나 안 나갈란다. 안 나갈란다 하면은 나가기, 나가기 싫어도 뱃속의 아이는 나가기 싫어도 열 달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나오, 안 나오려고 그러면 요즘은 배 잘라가지고 끄집어내요.
아, 열한 달 만에 나오나?
아, 열한 달 만에 나와도 됩니다. 예. 자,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일이 있어도 두 번 죽는, 세 번 죽는 그런 일에 참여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지구가 첫 번 태어날 때는 어디서 태어났다 그랬습니까? 지구가. 예, 물에서 태어났다. 그 다음에 영원한 세상으로 들어갈 때는 어디서 태어날 것이라고 제가 아까 잠깐 말씀을 드렸지요. 예. 그래서 지구도 몇 번 태어나요? 지구도 두 번 태어납니다. 지구도 두 번. 그래서 그 지구에 영원히 살 사람들은 두 번 태어나야 된다. 우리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고 물에서 다시 태어나는 이런 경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반드시 거쳐야 할 그런 경험이다 하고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태어난 지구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다시 태어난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어, 아까 우리 읽어본 창세기 일 장 십일 절 십삼 절에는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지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며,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땅이 무엇을 내었다 그럽니까? 땅에 풀과 씨 맺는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니 그대로 되었다. 어떻게 하고 난 다음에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땅이 물에서 올라오고 난 다음에, 다른 말로 하면은 태어나고 난 다음에, 거듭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백성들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거듭남의 경험을 하게 되면은 반드시 무엇이 따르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까?
결과.
예, 씨 맺는 채소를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는 땅처럼 그런 결과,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에 열매들이 생산적인 그런 땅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죽은 땅이라는 이야기 들어보셨습니까?
예.
죽은 땅. 어떤 땅을 가지고 죽은 땅이라 합니까? 죽은 땅이 무엇을 가지고 죽은 땅이라 합니까?
식물이 안 되는 것이
어, 식물 안 되는 거.
씨를 뿌려가지고 뿌려놓으면은 씨가 반드시 올라와야 되는데, 나무를 심으면은 나무가 잘 살아야 되는데, 심어놓으면은 삭이 안 나고, 나무를 심으면은 나무가 죽고, 이런 땅을 가지고 어떤 땅이라 한다고요?
죽은 땅이라.
죽은 땅이라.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의 마음도 어떤 땅이 되어야 됩니까? 죽은 땅이 되지 않고 산 땅이 되어야 되지요. 어떻게 하면은 죽은 땅이 되고 어떻게 하면은 산 땅이 될 수 있을까요? 예, 우리의 마음속에 다 죽은 땅 같지만은 어, 여기 에스겔서의 사십칠 장에 우리에게 아주 희망적인 이런 기별이 여기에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그가 시작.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죽은 땅을 살리는 이 물이 어떤 물일까? 일 절 제가 칠 절부터 올려놨지만은 팔 절부터 올려놨지만은 일 절부터 보면은 이 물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오는 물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 지금 무엇으로 상징하면 될까요? 하나님의 성전에서 생수가 흘러나온다. 무엇으로 우리는 상징을 하면 될까요? 그 물이 이르는 곳마다 죽은 물이 살아나는 그런 역사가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나가는 그 물, 무엇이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까? 예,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말씀으로 죽은 우리의 심령들이 살게 될 것이다. 또 우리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다 살게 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 믿는 백성들이 전도하는 겁니다. 아니, 전도 암만 해도 뭐 가능성이 없어요. 그러면 전도 뭘로 합니까? 그러면 전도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나가서 전하면은 그들이 어떻게 될 것이라 합니까? 이르는 곳마다 생물들이 살게 될 것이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나가서 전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면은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은 그 가운데 살아나는 그런 영혼들이 있을 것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지요. 무엇보다 먼저 말씀으로 죽은 우리의 심령들이 살고 우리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살고 그렇게 하는 것이 이 교회의 바른 모습이다 하는 것이지요. 우리 이 모습, 이런 모습이 우리 교회의 모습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예. 하나님의 생명의 물을 나누어주는 그런 교회의 모습 되어야 되겠습니까? 반드시 그렇게 되어야 되겠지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생명수를 나누어주는 바가지들이 다 되어야 됩니다. 뭐가 되냐고요? 바가지들.
물 나눠주려면 바가지에 물 떠가 나눠줘야 안 됩니까? 그래서 우리 생명수를 우리 마음에 담아가지고 우리 심령에 담아가지고 우리 입으로 담은 거 내놔야 안 됩니까? 그래서 우리가 접하는 모든 사람들 모든 곳마다 생명수가 흘러나오는, 그래서 생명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셋째 날 하나님의 창조와 관련된 그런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첫째 날 뭘 만드셨다 그랬습니까? 감님이 누님, 첫째 날, 제일 첫째 날 하나님께서 뭘 만드셨다고요? 빛을 만드셨다. 첫째 날은 하나님께서 빛을 만드셨고, 둘째 날은 뭘 만드셨다 그랬습니까?
창,
하늘, 하늘, 다른 말로 하면 궁창을 만드시고, 그래서 물과 물을 나누어서 궁창을 만드셨고, 오늘들의 셋째 날은 뭘 만드셨다고요?
땅,
예, 물에서 땅을 끄집어내어서 바다와 땅을 만드시고, 그러고 또 뭘 하셨다 그럽니까? 땅 위에 식물들을 만드셨다. 이 모든 거 다 누구를 위하여 만드셨습니까?
사람들.
예, 첫 번째는 아담과 하와를 위하여 만드셨고, 그 다음에는 우리 모두를 위하여서 만드셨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한 뜻이 우리를 통해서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흘러가서 그들을 살리고, 그들과 관계되어진 또 다른 사람들을 살리고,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합당한 그런 생수들이 다 되어서 예수님 입에서 나오는 생수가 육신화되어서 오늘 우리 모두가 그런 생수들이 다 되어서 우리 모두가 접하는 모든 곳마다 하나님의 생수의 기별이 전해지는 하나님 은혜가 우리 모두와 함께하길 축복합니다.
아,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고마우신 우리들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천지창조의 셋째 날과 관련된 말씀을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땅이 물에서 나왔고, 그리고 모든 식물들이 그 땅에서 자라나게 하신 것처럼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도 다시 태어나게 해 주셔서 우리에게도 땅이 처음 가졌던 그런 아름다운 열매 맺는 과실들을 맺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 속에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아름다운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힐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직까지 물의 침례를 받지 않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감림 누님 계십니다. 그 마음 가운데서도 다시 나고자 하는 그런 간절한 열망을 주시어서 하나님 백성으로 다시 태어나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의 삶을 통하여서 건강으로나 모든 면에 있어서 정말 하나님의 충성스러운 딸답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그의 몸과 건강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아,
이제 곧 안식일이 시작됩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이 안식일, 행복한 안식일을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와 함께하기를 간절히 사모하시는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오시는 것을 우리가 기다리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안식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